오늘은 목표가 3개 먹어야 되거든? 3개를 먹어야 돼서 좀 웃음기를 싹 빼고 진짜 지대로 해볼게요. 제대로. <laughs> 개판이야. 아주 피 터지는 싸움이고만. 근데 나는 왜 꼬리를 한 번도 못 잡지? 아, 왜 잡는데 왜 나는 안 돼? 됐어. 아, 됐다. 잠깐만. 저기요, 멈춰봐요. 사장님. 아니, 왜 잡는데 왜 안 잡아줘? 왜 그러냐고. 그래! 4, 2, 1! 오케이. 하나 먹었어. 할 수 있어. 응? 할 수 있다고. 왕관 그까짓 거 2개. 설마 못 먹겠어? 어? 제발 운이 나에게 닿기를. 스무스 했고. 먹을 수 있어. 좋아. 나쁘지 않아. 좋아. 비켜주고. 비켜주고. 아, 뭐야. 비켜. 아, 비키라고. 뭐하냐고. 뭐하냐고, 너. 내가 들고 있네. 핫도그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.
어쭈? 가져와. 꼬리를 가져오거라. 줘. 먹어? 큰일 날 뻔. 큰일 날 뻔. 수고. 끝났어. 어? 인원 별로 없어가지고. 5명? 오른쪽? 응? 오른쪽? 왼쪽? 아, 너무 쳐맞는데. 너무 쳐맞았어. 고맙습니다. <laughs> 좋았어. 그러면 왕관이 3개 됐거든요. 그러면 이제 다이버를 살 수 있다.